어제 이동환 고양시장이 신청사를 백석동 요진 업무빌딩으로 이전한다고 밝혔는데요. 고양시가 이에 거세게 반발하는 원당동 일대 주민들에게 원당 지역 개발 계획을 제시했습니다. 현 청사에 고양시 산하기관들을 입주시키고 문화예술회관, 체육관 등 복합문화청사로서 제2청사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가칭 원당 재창조 프로젝트를 발표한 건데요. 신청사 건립 예정지였던 주교동 공영주차장 부지는 일자리 거점 복합개발을 위한 창조 R&D 캠퍼스로 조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원당 역세권 인근 그린벨트 지역은 국토교통부와 협의를 거쳐 창업 벤처 혁신지구로 정비해 청년들의 스타트업을 지원하게 됩니다. 낙후된 원당동 주택가를 신속하게 개발하기 위해 주민협의체를 구성하는 등 도시 재정비 활성화 구역도 블록별 개발을 추진합니다. 원당역과 창조 R&D 캠퍼스를 잇는 약 1km 구간은 주민들이 편히 걸을 수 있는 보행로와 오픈 카페 거리로 정비한다는 계획입니다. 고양시는 개발 사업이 마무리되면 원당 지역은 청사 이전에 따른 공동화 현상을 막고 경제적 가치를 더욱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고양시가 청사 이전 계획을 발표한 지 하루 만에 원당 지역 활성화 방안을 서둘러 공개한 것은 원당 지역 주민들의 강한 반발을 의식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